네, 안녕하세요. 1인지식기업 TV 권유정입니다. 이름 바꿨다고 여러분 말씀 자주 드렸죠? 네, 오늘은 이벤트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세미나를 들었는데, 그 세미나의 강사님께 제가 무료로 두 분을 초대할 수 있는 2차 세미나에 무료로 두 분을 초대할 수 있는 권한을 제가 받았어요. 그 세미나가 3시간에 60만 원짜리예요. 진짜 대단하죠? 이 3시간에 60만 원이라니. 근데 이 책을 읽고 이분의 유튜브를 보면 60만 원 내고 수업이 듣고 싶어져요, 진짜. 이 세미나를 듣고 나면 정말 심봉사가 눈을 번쩍 뜨듯이 눈이 번쩍 뜨이실 거예요. 여러분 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 다 읽어보셨죠? 이게 작년 2018년도에 20년 그 기념 개정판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20년 된 책이죠. 그런데 그 책이 여전히 개인 재무관리 분야에서는 1위입니다. 진짜 많이 읽었다는 거죠. 2018년도 개정판도 제가 읽어봤는데 업데이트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지금 현실에 맞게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저자 일본계 미국인이죠. 로버트기요사키가 올해 2019년도에는 페이크라는 책을 썼어요. 가짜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가 이제 기본서라면 이 페이크는 좀 더 어렵더라고요. 이 정치와 경제와 법의 이제 연결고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페이크라는 책이에요. 여러분 그 부의 추월차선 한번 읽어보셨나요? 부의 추월차선, 이게 2012년도 13년도 그때 나온 책이거든요. 제 유튜브에도 요약본이 있어요. 검색 한번 해주시면 그 요약본을 들어보실 수 있는데 <laughs> 제가 이번에 사실 이번 생방송 준비하면서 그 요약본을 다시 한번 들어봤는데 제가 계속 이런 말을 해요. 아, 이거 너무 뜬구름 잡는 얘기 아닌가요? 그런 말을 계속 하면서 읽어요. 그때는 정말 이해가 안 됐어요. 바로 지금 시점으로 한 6개월 전밖에 안 되는데도 그때는 정말 이해가 안 갔어요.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때 교보문고나 예스24 이런 서점 있잖아요. 인터넷 서점 들어가 봤는데 거기 댓글들도 비슷해요. 이해가 잘 안 간다, 이 책이. 저는 사실 부의 추월차선을 읽을 때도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 책 읽을 때 그 느낌을 그대로 받았어요. 제 그 부의 추월차선 요약본 밑에 댓글 보면은 그 얘기가 나와요. 그냥 좋은 얘기구나. 그런데 나와는 상관없는 얘기구나. 이런 내용들을 제가 써놨거든요. 그런데 불과 지금 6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제가 그걸 이해를 조금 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사실 이 책의 저자의 세미나를 들었기 때문이에요. 사실 이렇게 제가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접어놓질 않는데 이 책은 제가 좀 접으면서 읽었어요. 그 세미나가 3시간에 60만 원짜리예요. 진짜 대단하죠? 이 3시간에 60만 원이라니. 근데 이 책을 읽고 이분의 유튜브를 보면 60만 원 내고 수업이 듣고 싶어져요, 진짜. 이 세미나를 듣고 나면 웬만한 돈에 대한 그 책들은 거의 다 이해가 갑니다. Hi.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양이님. 네, 잘 오셨어요. 이 이벤트를 들으시고 무료 세미나에 무료 세미나가 아니지, 유료 60만 원 세미나에 참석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했지? 이 책을 읽고 나면은 어쨌든 웬만한 돈에 관한 책들을 다 이해가 가요. 부의 추월차선도 이해가 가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 책도 이해가 갑니다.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이게 자꾸 중간에 내가 딴 거 채팅을 읽으면 안 되는데 <laughs> 남이성보님이 이런 얘기했어요. 사기를 당하거나 실패를 하면 나름 길을 보게 돼요. 세미나를 듣고 나시면은 진짜 돈에 대해서 웬만큼 눈을 좀 뜨게 되세요. 저도 얼마 전에 이 세미나를 들어서 그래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을 다시 본 이유가 진짜 이해가 가요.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시다시피 여러분 저 구독자 많지 않잖아요. 6,000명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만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책 제목을 제가 안 읽었군요. 제목이 좀 어려워요. 부자들이 말하지 않는 부자의 생각을 훔쳐라. 제목이 조금 깁니다. 3분의 2가 이 폴곽 이 작가님, 대표님이시죠. 이분의 흑역사가 나옵니다. 자신이 한국에서 어떻게 생활했고 20대 때 이제 미국에 건너가서 고생을 좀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굉장히 큰 부를 이루었어요. 그래서 돈을 펑펑 쓰고 다닌 거죠. 막 자기 마음대로 돈을 쓰고 다녔다가 쫄딱 다시 망했어요. <laughs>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재기를 해서 지금의 자리에 올라왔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3분의 1은 무슨 내용이냐면 자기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할 수 있는 그 돈을 어떻게 벌었느냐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크게는 미국의 금융법을 어떻게 잘 활용했느냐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여러분 그 트럼프 미국 대통령 아시잖아요. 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 사위, 여러분 딸은 다 아시죠? 이방카. 이방카의 남편이죠. 그 사람 이름이 제럴드 큐슈너예요. 그 트럼프처럼 부동산 사업자입니다. 근데 작년에 세금을 하나도 안 냈어요. 그게 그 단기 손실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법적으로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세금을 안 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 난리가 났었어요. 그 뉴스 한번 찾아보시면 8월 달인가? 그때 나와요. 그런데 법적으로 불법이 아니에요. 이걸 그 단기 손실로 아까 처리했다 그랬잖아요. 세금을 안 내게 되어 있어요. 그 부분은.
그래서 미국의 금융법을 잘 이용한 거죠. 근데 부자는 이렇게 금융 지식을 이용해서 돈이 돈을 벌게 하는 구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미국 이야기라서 우리나라에는 적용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미국 달러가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기축통화잖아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돈 원달러, 아니 그 원화를 가지고 어디 가서 사용할 수 없지만 우리가 미국에서 계좌를 만들어서 신용카드하고 체크카드를 받잖아요. 그럼 한국에서 그냥 사용할 수 있어요. 아무 문제 없거든요. 한국인들이 미국에서 돈을 만들 수가 있게 돼 있어요. 구조 자체가. 우리나라랑 틀려. 우리나라는 좀 폐쇄형인데 미국은 오픈형 금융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게 이 책에 써 있어요. 그런데 로버트 기요사키는 미국인, 일본계 미국인이지만 어쨌든 미국인이에요. 미국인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인데 여기에서는 한국인이 미국에서 내가 가지 않아도 어떻게 돈을 활용할 수 있는지, 미국 돈을 활용할 수 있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어도 상관없고요. 미국 금융법을 따라서 충분히 돈을 만들고 벌 수 있는 거예요. 이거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써 있는 게 이분이 누구냐면 유튜브에서 폴곽이라고 치면은 폴곽의 글로벌 금융 아카데미라고 나옵니다. 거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오고, 그리고 유튜브에서 풀지 못하는, 안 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laughs> 풀지 못하는 걸까, 안 하는 걸까? <laughs> 어쨌든 그런 얘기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게 세미나에서 나옵니다. 제가 1차 세미나를 들었고요. 여러분에게 2차 세미나를 무료로 들으실 수 있는 기회를 두 분께 드릴 거예요. 제가 그걸 두 개를 받아왔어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리고 아니면은 그 페이크라는 2019년도 로버트 기요사키가 쓴 책을 보시면 반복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한 가지는 돈은 버는 게 아니고 만드는 것이다. 20대 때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을 읽는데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돈을 버는 게 아니고 만드는 것이다. 이게 뭔 소리야? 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어쨌든 그 얘기가 있고, 두 번째는 유료 세미나를 들어야 된다. 진짜 그 책, 내용에 나와요. 뭐라고 나오냐면 이 사람이 투자금 없이 집을 사는 방법에 대해서 385달러를 주고 교육받는 게 책에 나옵니다. 페이크라는 책에 나와요. 그래서 그 세미나에서 자기 돈 한 푼 안 들이고 투자금 없이 부동산을 사들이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실제 실천을 해서 로버트 기요사키가 돈을 벌어요. 지금 그 폴곽 대표님은 미국에서는 지금 LA나 아틀랜타 그리고 워싱턴 DC 같은 데서 교육을 계속 하고 계시고, 한국에서 10월 달에 1차 세미나를 한번 했어요. 그리고 이제 12월 10날, 12월 10일 날 화요일 날 2차 세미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60만원. 사실 그 포스터에는 57만원, 500불 이렇게 <laughs> 써있는데, 예, 원래 60만원이에요. 이 강의 들으시면은 돈에 대해서 이렇게 눈이 확 트이실 거예요. 정말 장담합니다. 제가 서론이 굉장히 길었는데 이제 이벤트 공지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제 채널의 구독자이셔야 돼요. 권유정의 1인지식기업TV 구독자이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폴곽의 글로벌 금융 아카데미를 구독하셔야 돼요. 유튜브에서 이렇게 길게 안 치셔도 되고 폴곽 이렇게 치시면 나와요. 그리고 그렇게 구독하셔야 돼요. 제 거랑 그분 거 이렇게 두 가지 구독하시고, 제 채널 말고 그분 채널에 들어가면 영상 5개를 이렇게 묶어줘 놨어요. 제일 위에 써 있어요. 2차 세미나 이벤트 댓글 달기라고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 영상 5개를 보세요. 5개가 한 10분 정도 해요. 영상당. 그거를 다 보시고 느낀 점을 댓글로 다시면 됩니다. 그 댓글에 각 영상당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돼요. 이게 다예요. 구독이야 뭐 여러분 클릭만 한번 하시면 되는 거고, 영상은 좀 보셔야지 댓글을 달 수 있겠죠. 근데 이거 왜 영상에 댓글 다는 걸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기본 지식이 없으시면 세미나에 오셔도 이해가 안 가요. 1차 세미나 때도 한 20명 정도 오셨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몇 분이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근데 물어보니까 책도 읽지 않으시고 이 책도 읽지 않으시고 유튜브도 한 편도 안 보셨대요. <laughs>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제가 아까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20년 전에 읽고 아무 이해가 안 갔다 그랬잖아요. 그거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5개 보셔서 댓글 다시면 돼요. 근데 그거 저한테 증명해 주셔야 되잖아요. 다 한 다음에. 구독 누르시고 나시면 구독 중으로 다 변경이 되시죠. 아이고. <laughs> 네. 그러면 그 화면을 화면 캡처 해주시고 댓글도 화면 캡처하셔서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돼요. 제 이메일 주소는 moon y 숫자 9544 네이버닷컴입니다. 이거 나중에 영상으로 제가 또 편집해서 올릴 텐데 그때 설명란에 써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주시면 되고요. 이메일 보내는 걸 잘 못하겠다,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그 카톡에서 권유정으로 검색하세요. 그러면 제 비즈니스 계정이 나옵니다. 일반 계정이랑 다르게 검색이 돼요. 그런 건. 그래서 비즈니스 계정이 권유정의 1인 지식 기업이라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여러분이 그 캡처하신 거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 그냥 막 보내주시면 제가 알아서 정리할 테니까 보내주시면 돼요. 보내주시면서 같이 보내주셔야 되는 게 성함, 본인의 이제 본명 보내주셔야 되고 전화번호, 유튜브에서 사용하는 이름, 이게 다 매치가 돼야 되니까 <laughs> 그렇게 매치가 되셔야 되니까 그렇게 세 개 보내주시면 됩니다. 설명란에도 제가 나중에 써드릴게요. 그때 그렇게 보시면 돼요.
구독자 많지 않잖아요. 저 6,000명밖에 안 되니까 당첨 확률 굉장히 높아요. 그분들 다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절대 아는 사람 짜고 뽑지 않아요. 제가 당첨자도 생방송으로 해서 그냥 뽑을 거예요. 사람이 뭐 많이 있든 없든 그렇게 뽑을 거니까 100% 그냥 이렇게 뽑는 거예요. 당첨자 한 명은 제가 뽑을 거고요. 다른 당첨자 한 명은 폴곽 대표님이 미국에서 댓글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댓글을 쓰신 분한테 뽑아서 저한테 주실 거예요. 당첨되신 분들은 절대 양도 안 됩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양도를 하신다 그래도 그분이 이해를 못해요. 내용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해를 못 하시니까 만약에 생방송으로 저희가 뽑았는데 저에게 가겠다고 바로 연락을 주시지 않으시면 제 핸드폰 번호 이런 거 다 오픈돼 있잖아요. 이메일도 마찬가지고 카톡도 오픈돼 있으니까 바로 연락을 안 주시면 바로 다른 분 뽑을 거예요. 그리고 2주간 이 이벤트는 진행이 되고 발표는 11월 27일 수요일 날 저녁 9시에 하겠습니다. 책도 한번 사서 보시면은 좋겠죠. 책도 한번 사서 보시면 좋겠고 지금 현재는 1쇄가 절판됐어요. 그리고 2쇄가 지금 나왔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책도 한번 보시면은 좀 더 이해가 빠르겠죠. 어떤 분들한테 권하냐면요. 이 세미나는 아우 정말 이벤트를 너무 길게 설명하네요. <laughs> 아니 세미나 좀 어려워서 그래요. 어떤 분들한테 권하냐면 첫 번째는 미국 이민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 미국에서 한국 사람이 1인 기업을 만들 수 있어요. 기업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은행 계좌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담보 없이 돈을 쉽게 빌리실 수 있어요. 절대 그 이민 강의는 아닙니다. 이민 강좌는 많으니까 딴 데서 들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나는 미래에 미국으로 이민을 가고 싶다. 뭐 아이들 교육 문제라던가 아니면 어떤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가고 싶다 그러시면은 지금부터라도 돈에 대해서 차근차근 좀 준비를 하시면 미국에서 굉장히 수월하게 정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유튜브로 돈을 벌고 계신 분들. 이제 유명 유튜버들이 자기 뭐 1년에 얼마 몇억 번다 막 이렇게 TV 나와서 막 난리를 쳤잖아요. 그래서 머지않아서 정부가 유튜버들한테 세금을 때린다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돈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 광고 수익이 달러로 들어오죠. 달러는 전 세계 통용이 되잖아요. 신용카드, 체크카드, 미국 은행 거 한국에서 다 사용됩니다. 한국 은행 거는 미국에서 사용 안 되지만 미국 은행 건 한국에서 다 사용돼요. 그런데 모두 아시다시피 이중과세는 안 돼요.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laughs> 눈치 빠른 분들은 바로 눈치채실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로 돈을 벌고 계신 분들, 세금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꼭 오세요. 그리고 이게 가장 많으신 건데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을 읽었는데 도저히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자기가 한 20년 전에 유행할 때 한번 읽어봤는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꼭 오셔서 세미나 한번 들어보시면 정말 심봉사가 눈을 번쩍 뜨듯이 눈이 번쩍 뜨이실 거예요. 당장 돈이 벌리는 건 아니에요. 그냥 금융 지식이 확실하게 올라가고 여러분들이 좀 부자가 될 수 있는 첫 번째 걸음을 좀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 친구가 지금 자리를 잡느라 <laughs> 왜 내 위에서 자리를 잡으려고 그래? 저기 가서 자리 잡으면 되는데 굳이 엉덩이를 보이면서 자리를 잡고자 노력을 많이 하고 있네요. 그리고 세미나 촬영자 한 분이 필요해요. 영상 촬영하는 분이 필요한데 비용은 25만 원 드릴게요. 아, 비용이 좀 적기는 하죠. 근데 뭐 이제 촬영을 하면서 들으시니까 집중하기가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세미나를 무료로 좀 들으실 수 있고 카메라는 저희께 있으니까 빈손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것도 저 카톡에서 권유정이라고 치시면은 저 카톡 비즈니스 계정 나오니까 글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아, 너무 많다 나 오늘. <laughs> 여러분 인터넷 강의 있잖아요. 이쪽 편을 좀 아시는 기획자나 컨텐츠 기획자를 원하는 게 아니고 프로그래머, 개발자 이쪽 분 종사자들 좀 있으시면은 제가 미팅을 좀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쪽 분야에 좀 빠삭하신 분들, 개발 기획자들도 괜찮아요. 그쪽 편 뭐 사업을 하신 사장님들도 괜찮고요. 제가 좀 그쪽 분야에 대해서 좀 뭔가를 해야 되는 일이 있어서 그쪽 좀 빠삭하신 분들, 바삭바삭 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것도 제 카톡에 비즈니스 계정 권유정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비즈니스 계정 나오니까 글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미나는 다시 한번 반복드리면 12월 10날, 10월 10일 화요일 오후 7시 강남역 근처에서 합니다. 제목은 미국 글로벌 금융자금 활용 전략 세미나 2차 세미나입니다. 많은 분들 이벤트 참여하셔서 말로만 맨날 뭐 백만장자, 뭐 억만장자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실제 실천을 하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벤트 할 수 있도록 이제 배려해 주신 폴곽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참여 많이 안 하시면은 다음 이벤트는 제가 좀 받아오기가 좀 힘들겠죠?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1인 지식기업 TV 권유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말고 해주시기 바랍니다.